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뉴스를 보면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죠. 진짜 뉴스가 일종의 고문이 된 것 같아요. 무슨 백색 소음이라고 해야 되나? 마치 보청기를 끼고 싶으면, 끼고 있다면 보청기를 빼고 그냥 숨 막히는 적막 속으로 가고 싶은 그런 느낌까지 들 정도예요. 박원순 시장의 보도에서 보면 이 분량이나 이 강도나 이 자극성으로 보면요. 마치 코로나 처음 터졌을 때 언론이 쏟아내는 그 뉴스 분량과 너무 비슷하거든요. 꼭지가 5, 6꼭지가 기본이에요. 그 프라임타임에서 10분, 15분 정도를 할애할 수 있는 뉴스인가요? 이 박원순 시장의 뉴스가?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 팩트가 없어요. 팩트가 없다 보니까 누가 몇 시에 알았냐, 누가 보고를 했냐, 서울시가 알았냐, 이거를 이 사람의 말을 무마했냐, 이걸 가지고 10분, 15분을 할애하고 있거든요. 너무나 그 언론의 의도가 분명하죠. 요즘 MBC를 보면 사람들이 저 MBC이 돌아갔다고 하는데, 여러분 그 MBC는요, KBS 보도에 비하면요, 양반이에요, 여러분. 진짜 KBS 보도를 보면요, 거의 뒷목 잡고 쓰러지는 수준이에요. 특히 그 여자 앵커. 그 여자 앵커가 그래요. 이제는 피해자로 지칭하겠다고. 그리고 마지막 그 여섯 번째 그 꼭지에서는 박원순은 그 성폭력 그 피해자를 옹호했던 그 변호사인데, 이 변호사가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졌다는 식으로 자기의 말을 자기의 말이 오히려 자기를 붙잡는 그게 됐다라는 식으로 진짜 이 망자 명예훼손도 이거 그게 다래요. 그러니까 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박원순 시장은 지금 망자예요. 말을 할 수가 없고 대응할 수도 없어요. 망자 명예훼손은 없나요? 둘 다 어떤 사안이 그 사실이 밝혀질 때까지는 객관적으로 다뤄줘야 되는 게 언론의 의무 아닌가요? 근데 이렇게까지 언론이 급하다라고 하는 거는 언론이 이제 내년 4월 총선에 개입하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제 그린벨트 해제나 이런 부분을 이제 언론이 끌고 가겠다라는 거죠. 공급 확대 정책이나 이런 걸로. 그렇게 해서 박원순 시장의 그 추구했던 어떤 가치나 정책이나 삶의 어떤 그런 궤적들을 다 지워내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새 판을 짜겠다라는 게 너무나 보이죠. 그리고 이 언론이 쏟아내는 이 분량이 어떤 순간에 어떤 사안에 대해서 너무나 선별적으로 과하기 때문에 조국 사태도 그렇고 윤미향 때 뭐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진짜 중요한 비리 보도는요 다 묻혀요. 지금 포스코의 그 건물 매각 사건 지금 MBC에서 터졌죠. 포스코가 그 건물들을 싸게 팔아가지고 MB 때 비자금을 조성했다는 설은 너무나 파다하죠. 그리고 그 돈이 뭐 그런 저기 뭐 어버이 연합이나 이런 데로 돌아갔다는 설은 파다하죠. 지금 이걸 보도했단 말이에요. MBC가 안 받아요. 아무도.
윤상현 그 롯데가 사위 이 의원이 지금 그 한바왕 유모 씨랑 유모 씨가 아예 얼굴을 내밀었어. KBS 뉴스에. 그렇게 해서 선거 공작을 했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그 롯데의 그 건설 현장에서 그 식당 있잖아요. 그 식당을 차지하기 위해서 그 자기들끼리의 그 특혜를 오갔다라고 하는 그 보도가 지금 이틀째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포탈이나 이런 데 보세요. 없어요, 여러분. 심지어 얘네들이 작년에 그렇게 떠들던 엄마 찬스, 아빠 찬스. 연세대의 그 부총장이 자기 딸 하나 그 입학시키고자 해서 나머지 지원자를 전부 성적 조작해서 떨어뜨리는 게 지금 보도가 지금 이틀째 나오고 있는데요. 아무도 보도 안 해요. 아무도 안 받아요. 마치 나경원 아무리 보도하고 윤석열 그 가족 아무리 보도해도 안 받는 것처럼 지금 이래요. 박원순만 떠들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박원순을 가지고 또 다른 그 똥을 덮고 있는 상황인 거거든. 지금 또 하나의 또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뭐냐. 지금 언론이 최전방 공격수로 나서버렸거든요. 그렇게 해서 지금 박원순에 대해서 이 민주당이나 이 노무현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옹호를 하거나 의문을 제기하면은 즉시 다구리를 놔요. 지금 노영희 변호사 사차했어요. 진혜원 검사 갑자기 여자 변호사 협회가 이름도 모르는 협회가 나서가지고 저기 징계하라고 그래갖고 지금 대검에서 감찰 들어갔어요. 박지희 아나운서 지금 네이버 어제 오늘 완전 탑을 몰고 있습니다. 지금 박지희 아나운서가 그 기자회견에 의문을 제기했다는 이유만으로. 엊그저께 이동영 TV에서 방송했죠. 거기서 김재련 변호사가 그 한 10년 전부터 성폭력 이 변호를 맡으면서 이상한 흐름을 만들었다고 하면서 되게 비판했거든요. 지금 이동영 지금 중앙일보고 조선일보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자기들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안 들면 가만 안 두겠다라는 거거든요. 이걸 언론이 직접 하고 있어요. 지금 직접. 누구를 통해서가 아니라 이걸 언론이 직접 하고 있어요. 지금 언론이 얼마나 급한 거야. 그러면서 지금 얘네들이 원하는 말을 해주고 원하는 행동을 해주는 그 어느 누구도 다 스타로 만들어주겠다고 하면서 다 실어줘요. 지금 유호정이랑 장혜영은 지금 조중동과 이 네이버의 꽃이 되었어. <laughs> 꽃이야, 꽃. 저 핑크당이나 저 보수 쪽 애들은 이미 너무, 이 수구 쪽 애들은 이미 너무 애들이 상처받았죠. 애들이 이미지가 너무 안 좋죠. 그러니까 지금 얘네들이 이 반노, 반문, 반민주당의 이 전선에 합류하고자 하는 이 거대한 마켓 속에 저기 블루칩들이 누구냐? 이 여성단체들. 이 정의당의 그 메갈 워마드들.
왜? 얘네들이 2차 가해네, 성인지 감수성이네, 피해자다움이네 이런 말 하면은 모든 것에 블랙홀이거든요. 제대로 비판을 할 수도 없고 대응을 할 수도 없거든요. 특히 남자들은. 그러니까 그냥 이 사람들이 지금 이 상황에서 블루칩인 거예요. 이 사람들 지금 이렇게 열심히 떠들고 있는 여성단체나 이 변호사들이나 이런 그 여러 사람들이 나중에 무슨 자리 받는지 어디로 가는지 우리가 진짜 면밀히 살펴봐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어저께 뉴스들을 보고 있으면요. 지금 민주당 인사들을요, 아예 언론이 대놓고 맹폭을 해요. 대놓고. 반성하지 않은 민주당, 뻔뻔한 민주당, 사건만 터지면 성추행만 터지면 다 민주당, 탁현민, 이인영, 자, 완전 총공세예요. <laughs> 이걸 지금 언론이 하고 있어요. 언론이. 모든 언론이, 거의 모든 언론이 나서서 이 짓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가? 이게 윤석열의 몰락 때문이에요, 여러분. 윤석열이 몰락하는 이 추미애와의 혈전에서 완전히 대패를 했잖아요. 그냥 깨갱 해버렸잖아요. 거기에서 지금 언론들은 이제 더 이상 윤석열을 용병으로 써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박원순 시장의 이 사태를 중심으로 해서 언론이 이제 최종 사망 공격수로 나서면서 이제 새 판을 짜고 있는 거죠. 새 용병으로 이제 여성 이슈를 가져온 거고, 이거를 박원순 시장의 이 상황을 가지고 이제 다시 한번 새 판을 짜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지금 소위 입진보라고 하는 것들이나 여성단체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전부 다 합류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거대한 마켓이 열린 거죠. 사실상 언론에 의해서 윤석열은 버림받은 거예요. 너 꺼져. 너 필요 없어. 그러니까 이제는 그 윤석열을 별로 보호도 안 해줘. <laughs> 예, 이제 윤석열을 지금은 뭐 썩어도 준치라고 이렇게 아직은 총장이니까 그럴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제가 볼 때는 어떤 순간에 새로운 용병이 나타나면, 대체할 용병이 나타나면 윤석열은 박근혜가 당했던 방식으로 저는 언론에 의해서 철저하게 버림받을 거라고 봐요. 어저께 이제 황희석 의원이 그 얘기했죠. 한동훈하고 <laughs> 윤석열 너네 진짜 몰라? 정확하게 한번 말해봐. 한번 기회 줄게. 그래서 뭐 최강욱 의원도 저기 둘 사이의 관계를 밝힌다? <laughs> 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어떤 그 연구나 표준시험 같은 거 있잖아요. 표준시험 뭐 수능도 있고 뭐 토플 뭐 토익 뭐 많죠. 표준시험 같은 경우. 그러니까 그 연구나 표준시험에서 가장 중요한 건 타당성과 신뢰성이에요.
비슷한 실력을 가진 사람이 다양한 시험을 똑같은 시험, 그러니까 다른 시험을 여러 번 봐도 비슷한 성적이 나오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A라는 학생과 B라는 학생의 실력이 다르면 그 실력이 다른 걸 정확하게 변별할 수 있고 했어야 되거든요. 실력이 있는 애가 80점 맞으면 실력이 없는 애는 60점을 맞아야 되게 나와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 변별력뿐만이 아니라 내가 측정하고자 하는 그 시험에서 측정하고자 하는 그 학생의 기존 실력을 맞게 세팅이 돼야 되거든요. 시험이 타당성이나 신뢰성이나 이 변별력을 잃게 되면은 그 표준 시험이 될 수 없는 거죠. <laughs> 언론이 추구해야 될 가장 기본적인 가치는 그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는 그것이에요. 근데 가장 기본도 지금 지키지 않겠다라는 거거든요. 저는 언론이 이렇게까지 망동을 하게 만들어 놓고 있는 방심이나 방통위는 진짜 사퇴하라 다. 자기의 역할을 하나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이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민주당은 징벌적 손해배상제나 이 언론을 두려워하고 있잖아요. 언론을 보면 민주당 보면 언론에 끌려가고 있거든요. 180석이 돼서도 이런 꼴을 당해야 되나요? 전 진짜 민주당 의원들 보면 솔직히 좀 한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끌려다니는 걸 보면 얼마든지 되치기를 할 수 있는 이슈들이 이렇게 많은데 가만히 맨날 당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또 한 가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지금 이 박원순 시장의 이미지를 망치기 위해서 진짜 언론이 최선을 다합니다. 아예 슬퍼하지는 못하고 해요. 사람들 가슴에 흐르는 이 시냇물을 다 막아버리려고 해요. 억지로라도 다 파괴하고 다 하려고 해요. 근데 여러분, 그 상담 분야 중에 또 하나 또 분야가 뭐냐, grief counseling이에요. 애도 상담. Grief라는 건 깊은 슬픔. 누군가를 잃었을 때, 가족이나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 인간이 느끼는, 한 사람이 느끼는 정말 깊은 상실감과 슬픔이에요. 그냥 sad나 sorrow의 수준이 아니거든요. 가슴으로 우는 거거든요. 가슴으로. 흐느껴 우는 거거든요. 근데 이 grief counseling을 받는 사람의 그 많은 부분이 누구냐? 그 내담자의 그게 누구냐? 슬퍼도 슬픔을 나타낼 수 없는 사람들. 그게 한이 된 사람들. 예를 들어서 불륜의 세상에 죽었다거나, 아니면 내가 동성애자인데 내가 커밍아웃을 안 했어. 근데 내 파트너가 죽었어. 어디 가서 악소리도 못 내고 슬프고 울지도 못하는 거죠. 너무너무 아픈데. 내가 함께했던 애완견이나 애완고양이가 죽었어요. 사람들이 야 그냥 하나 고양이 개 한 마리 다시 입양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 존재는 다른 어떤 사람보다 나한테 소중한 존재였거든요. 그 존재가 사라졌을 때 그 인간이 느끼는 아픔.
근데 어른이니까 야 어른이 왜 너는 왜 사람을 중요시 여겨야지 강아지한테 그래. 그런 말 듣고 싶지 않아서 아예 말조차도 꺼내지 않고 표현하지 못하지만 가슴으로 흐르는 그 아픔, 그 시냇물을 표현하지 못한 사람이 한이 되고 그게 트라우마로 남는 거거든요. 박원순 시장에 대해서 갑작스럽게 사람들이 잃어버리고 그것에 대해서 슬퍼하고 애도하는 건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 시간에 그 단 1분도 허락하지 않고 그 가슴에 봇을 박겠다라는 건요. 사람들한테 더 큰 상처와 트라우마를 남겨요. 그리고 이것은 나중에까지 더 큰 부작용을 남길 거예요. 말로는 피해자를 옹호하고 약자의 편에 서겠다고 하면서 다수가 느끼는 깊은 슬픔이나 의문에 대해서는 입도 뻥끗 못하게 해요. 여러분 감수성을 sentiment라고 하거든요. 그 sentiment는 deep feeling입니다. 깊이 느끼는 거고요. 깊이 공감해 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어디서 책에서 페미니즘 책에서 페미니즘의 역사에서 감수성 선언이나 이런 건 봤을지 모르지만 진짜 일상 속에서 자기 주변의 사람들에게 정말 deep feeling이 있었는지 sentiment가 있었는지 의문이 돼요. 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